안녕하세요. 저는 밥벌이 5년차 약사 한성원입니다. 약국에서 약사가 하는 일은 처방약 조제,
그렇죠.
복약지도, 그리고 일반약과 건강기능식품 상담이 있습니다.
약국에 도착을 했습니다.
궁금해요, 궁금해요.
저는 이제 제 일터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가 제가 12시간 일을 하는 약국인데요. 한번 쭉 보여드릴게요.
12시간.
우리가 늘 가는 약국에 비슷한 모습이에요.
맞아요. 일반적인 모습이에요.
네. 제가 바쁘고 시간이 없을 때에는 환자분들이 직접 보고서 제품을 구매하실 수 있게 제품에 대한 설명을 라벨로 제작을 해두었습니다.
그래요. 약국 가면 저렇게 무언가 막 정보 전달성 이야기도 있고 이렇더라고요.
일일이 다. 맞아.
여기는 아마 손님분들은 처음 보시는 공간이실 텐데요.
여기 안에 궁금해.
그렇죠. 예.
바로 약국의 조제실입니다.
우와.
조제실이죠. 예.
오, 이렇게
아.
핵심 공간이죠.
생겼구나.
예.
보시면 바닥부터 거의 천장까지 빼곡히
야, 저 약을 다
와.
들어있죠?
알아야 된다는 거잖아요.
그러게.
그러니까 대단한 거죠, 정말.
그니까요.
저는 약 위치를 다 외우고 있지만 직관적으로 찾기 쉽게 기역, 니은, 디귿 순으로 되어 있어요.
약간 도서관처럼 뭔가 그 정리하는 방법도 있군요.
아, 네, 맞아요. 네. 조제실 바닥에 이런 노란색 장판은 아마 예상 못 하셨죠?
뭐야, 뭐야. 우와.
제가 약국에서 12시간씩 근무를 하다 보니까 쉴 공간이 필요한데
아이고.
저걸 몰랐네.
그러게.
<laughs>
손님이 없을 땐 가끔 여기에 널브러져 있기도 해요. 그리고 가운데 있는 이 기계는 아마 정말 처음 보실 것 같은데 조제를 해주는 조제 기계예요. 요거는 이따가 사용 방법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그래요. 저렇게 보니까 슬리퍼라든지 아니면 저 조도 신발을 많이 신더라고요.
아.
그러게, 그러게.
이거는 어제 오후에 제가 배송을 해서 아침에 도착한 약들입니다. 약국을 오픈해서 손님을 맞이하기 전에는 우선 배송 온 의약품을 확인하고 약장에 진열하는 일, 그리고 약국 청소하는 일을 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오픈 3, 40분 전부터 계속 이제 오픈 준비를 하시는 거구나.
안녕하세요.
어? 벌써부터 오신 거예요?
엄청 오랜만이죠?
손님이?
잠깐만요. 요거 기계를 세팅하고 있어가지고.
어우, 막 몰려드네요.
오픈도 안 했는데?
왜냐면 어르신들 있잖아요. 병원에 일찍 오세요.
네, 맞아요. 일찍 오십니다,
맞아, 맞아.
아, 어떡해.
정말.
또 몸이 아프잖아. 일찍 깨, 그것도 그날마다. 예?
하루 종일.
마치 제 전투복과 같은 그런 가운입니다.
쌤 왔어요? 네. <laughs>
아, 이제 알바생도 나오셨고.
안녕하세요.
와, 그냥 자연스럽게 오픈이 됐네요.
네.
<laughs>
약국이 오픈되기 전에 오시는 거면 얼마나 급한 경우겠어요. 그래서 더 빠르게 도와드리려고 하고 있어요. 아침, 저녁 복용하시는 거 어지럼증 때문에 드시는 거예요? 안녕히 가세요.
그쵸.
쌤, 이쪽 카메라 인사 한번 같이 해주세요.
<laughs>
그래요, 아유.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밥벌이 알바 5개월 차.
밥벌이 알바 5개월 차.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조제해 놓을게요. 이따 오세요. 지금 장기 처방이 있어서 90일치 약을 타신 분이 계세요.
맞아요, 91째. 한 보따리야.
약국에서 약을 조제하는 과정은 처방전을 PC에 입력을 하면 약의 조제 내역이 쭉 뜨게 되는데요.
아.
올바른 용법에 맞춰서 약의 용법을 수정을 해주고 조제 기계로 넘기게 됩니다.
아, 저렇게 전산화가 또 되어 있군요. 신기하다.
약을 조제하려면 일단 약부터 찾아야 되니까 이렇게 통째로 바구니에다 쏟아부을 수가 있거든요. 이렇게 약 서랍이 나와서 일일이 심어줘야 하는 것도 있고
뭐 하신 거야?
이렇게 때려주는 이유는 가끔 약이 안 떨어질 수가 있어서 한 번씩 쳐줍니다.
모든 기계는 저렇게 조금 터치가 필요해요.
아, 저렇게 한 번에.
처방전에 맞는 약이 맞게 개수가 들어갔는지를 일일이 전부 다 확인을 해줍니다.
아.
중간에 약을 제가 모르고 두 번 넣은 게 있어요.
어.
이런 식으로 확인을 하지 않으면 두 번 들어간 약이 그대로 환자에게 갈 수 있기 때문에 잘못 넣은 건 바로바로 수정을 해줍니다.
맞아.
하나를 빼주고 다시 수술 부위 봉합 다 됐어요.
야, 한 보따리야. 아유, 바쁘네, 아주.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와.
항생제 처방인데 7일치 약이신데 아침 저녁으로 두 번 복용하시면 되세요.
그러게, 그러게. 매번 다르니까 다, 그쵸?
힘들어, 힘들어.
어,
원래 오전이 좀 바쁜 시간이기도 하고 금요일은 평상시보다도 좀 환자가 몰리는 요일입니다.
그러네.
안녕하세요.
어디 가시? 어? 어디 가시지?
왜 금고에 약을 꺼내?
위험해요?
뭐야, 뭐야.
요거 마약성 진통제는 따로 드리고 있고요. 요거는 통증이 많이 심해서 먹어야 된다 하시면 하루에 2번 하나씩 드실 수 있어요. 저희 약국은 마약성 진통제를 취급을 하고 있는데 이런 향정신성 의약품과 마약은 관리를 하는 것이 굉장히 까다롭고 엄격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항상 구입 보고 조제 보고를 하게 되어 있고 마감을 하기 전에 그 실 재고량과 전산상의 재고가 일치하는지를 항상 확인을 해줘야 합니다. 마약은 위에 이렇게 띠지가 마약인지 딱 한눈에 봐도 알 수 있죠. 그리고 마약성 진통제가 기재된 처방전은 원본을 따로 보관을 해줘야 돼서 이것도 같이 금고에 넣어줍니다. 네, 안녕하세요.
아니, 저번에는 이거 지으러 왔을 때 안 계시더라고.
저 없었어요?
예.
그때 제가 잠깐 아파가지고 병원 갔어요. 갑작스레 가가지고 저도.
안 나오시면 물었지.
아, 그랬구나. 화장실! 아니, 여기 정형외과 가는 길에 있어요. 뭐지? 기둥 지나서 치과 끼고 왼쪽 딱 돌면 있거든요.
다 어르신들이네.
선생님 이쪽 와볼래요? 아휴, 자, 닭갈비집 주문만 먼저 해놔.
아, 밥 먹어야 되니까.
굉장히 진중하게 말씀하셔서.
밥은 먹어야지.
요거는 하루 3번 씻고 드시는 약이세요. 네, 감사합니다.
바쁜 와중에도 또 먹을 건 생각하시네, 그쵸?
아유, 먹어야죠.
아, 그럼 먹어야지.
먹어야죠.
힘들어 죽겠는데.
점심시간인 거를 문 앞에 붙여두고 가야 돼서 요거를 챙기고 불은 반만 꺼주고. 사실 약국을 하면 식사 시간 자체가 보장이 되지 않는 경우가 많고
그래, 맞아요.
30분.
또 외출하는 게 상당히 어려워서 이렇게 잠깐 나가는 거지만 저에게는 굉장한 힐링 타임입니다.